네, 안녕하세요. 팀포틴의 문가빈 프로입니다. 오늘은 아이언 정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많은 분들이 아이언 정타가 나오지 않아서 굉장히 여자분들은 많이 무서워하시고, 그리고 남자분들은 드라이버까지 잘 쳐놓고 또 세컨에서 많이 마음을 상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아이언 정타를 잘함으로써 세컨의 자신감을 가지고, 그리고 80대 그리고 90대 깨백을 할 수 있는 파 on까지 우리가 도전해 볼 수 있는 또 기회를 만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이언 정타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 부분은 어드레스를 잡았다가 빨리 일어나게 되는 우리가 배치기라고 일명 얘기를 많이 하시죠. 얼리 익스텐션을 많이 하시면서 헤드 정타가 맞지 못하고 shank가 나거나 혹은 top ball을 우리가 일으키게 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윙의 플레인 자체가 아크가 나와줘야지 공이 예쁘게 맞는데요. 백스윙 올라가실 때 왼팔을 적절히 활용하지 못하시면서 정타가 나오지 않게 되는 결과가 나오십니다. 네, 오늘은 아이언 정타를 우리가 쉽게 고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포인트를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볼 거고요. 연습 도구를 가지고 드릴도 알려드리게 되는 계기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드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깨백 그리고 90까지 들어오실 수 있는 결과를 만들어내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하실 때 우리가 아크가 나오지 않고 왼팔을 굉장히 뒤로 잡아당기게 되는 결과가 나오는데요. 이게 정면에서 봤을 때는 왼팔을 펴게 되는 모양과 비슷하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옆에서 보거나 뒤에서 봤을 때는 왼팔을 굉장히 가둬놓게 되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면 공 자체가 예쁘게 맞지 못하고 가장 강하게 조금 V자 형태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V자 형태로 들어오게 되면서 관절을 정확하게 활용하지 못하고 관절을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헤드가 가지고 있는 무게를 정확하게 활용하지 못합니다. 샤프트가 bending되면서 공이 맞는 우리 아이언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관절을 잘 활용하실 수 있어야 예쁘게 원이 나오고 원이 나오셔야 아이언 정타에 가깝게 가실 수 있습니다. 백스윙을 올라가실 때 이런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올라가실 때 백스윙을 왼팔을 펴야 돼, 왼팔을 펴야 되고 공을 봐야 돼 하다 보니까 두 눈은 공을 보시게 되는데 반대로 백스윙은 팔을 가슴에 가깝게 붙이고 공간이 굉장히 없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서 있을 때의 모습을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크라는 거는 결국에는 손 자체가 그리고 클럽이 몸에서 멀어지게 됐을 때가 아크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인데요. 그러려면 손이 가슴 앞에 있어야 되고 헤드가 수직으로 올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가슴 앞에 있으면서 수직, 그래야지 아크를 유지하실 수가 있고, 이대로 우양우를 하셨을 때 우리가 아크를 지킬 수 있다고 보는데요. 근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은 우리가 세로로 올라가는 동작이 아닌 가로로 들어가는 동작들이 많이 나오게 되세요. 가로로 돌아가는 동작은 이미 오른팔이 접어져 있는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올라가실 때 가로로 올라가게 되면서 왼팔은 가슴에 붙고 오른팔도 디귿자 모양이 나오지 못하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헤드를 바닥으로 던질 수가 없게 됩니다. 몸은 수평으로 이동을 해주는 우리 골프 같은 경우는 손은 수직으로 움직여야 되는 수직 운동인데요. 몸을 우양우 좌양자로 수평으로 이동을 하실 수 있었다면 손은 반대로 오른쪽 어깨 그리고 왼쪽 어깨로 수직으로 움직일 수 있어야 아크를 편하게 나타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백스윙 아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고, 내려올 때 내려치는 동작이 나와야지만 공을 강하게 치실 수가 있다는 말인데요. 전체적으로 팔이 찌그러진 듯한 모양을 나타내는 이 왼팔만 앞선 스윙은 공을 맞출 수가 없을 뿐더러 공을 강하게 치기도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요 지금 스윙을 하시게 되면 이따 말씀드리게 되는 배치기 동작도 연속 동작으로 나오시게 됩니다. 일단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올릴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몸 회전 자체가 일단 중요하게 되는데요. 우양우, 그래서 배꼽이 오른쪽을 보는 동작들이 나오셔야 되고, 그러면서 가슴 앞에서 헤드가 올라가야지만 아크가 편하게 나오시고, 아크가 편하게 나와야지만 내려치는 수직 동작이 나오시게 됩니다. 우리가 백스윙을 올라갔을 때 내 팔이 편안하고, 그리고 이 팔로 옆에다가 던질 수 있는 포즈가 나오시면 좋겠는데요. 이 동작을 표현하려면 첫 번째는 올라갈 때 과하게 만세를 해보시는 겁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얼굴이 보이고 뒤로 한번 젖혔다가 내려오고, 다시 얼굴이 보이고 한번 젖혔다가 내려오시고, 이 동작을 우리가 오른쪽으로 틀었을 때도 얼굴이 보이고 한번 젖혔다가 내려치는 거, 다시 얼굴이 보이고 한번 젖혔다가 내려오는 거. 자, 그러면 이 동작을 해봤을 때 머리가 앞쪽으로 나오게 된다면 우리가 내려치는 동작은 일정한데 공을 보실 수 있도록 눈 자체가 그리고 앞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시다 보면 머리에 신경 쓰면서 몸이 고정돼 있던 동작들이 전체적으로 내려치는 동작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내가 백스윙을 갈 때 어떤 위치가 나에게 정답일까를 좀 쉽게 찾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올라갈 때 만세, 얼굴 보이게 두고, 그 다음에 머리를 앞쪽으로 빼주고 스윙을 해주시는 겁니다. 만세하실 수 있는 동작, 요거를 그럼 첫 번째 동작 드릴로 가져가면 되겠죠. 내려칠 수 있는 거 앞쪽으로 얼굴 빼주고 내려쳐주기, 우양우 앞쪽으로 머리 들어주고 빼주고 스윙해주기. 우리가 만세 동작을 통해서도 좀 어려우시면 공을 가지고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공을 가지고 왔는데요. 공을 들었다가 힘껏 바닥으로 던지는 동작을 할 거고, 이거를 옆으로 내가 돌아서서도 아래로 힘껏 던질 수 있는 동작이 나오셔야 됩니다. 우리가 백스윙 올라갈 때 왼팔이 가슴에 붙는 동작을 하시게 되시면 똑같이 따라하게 되면 이런 동작이 나오겠죠. 정면에서 봤을 때 스트레칭하는 동작처럼 보이시고요. 이렇게 되면 굉장히 공간이 되게 좁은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항상 수직으로 올라가야 되고 그래야 앞에 공간이 넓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 아래, 그리고 우양우, 우양우 해봤을 때 얼굴, 그리고 바닥으로 내려치는 거. 하지만 이번에는 얼굴이 앞쪽에 공을 보고 있고 바닥으로 내려치는 동작으로 우리가 백스윙의 공간을 굉장히 살릴 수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백스윙의 공간이 없다는 건 정말 내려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얘는 수직 운동을 만드는 게 굉장히 포인트고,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치는 동작을 분명히 만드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내려치는 동작이 없다면 전체적으로 공도 이런 식으로 내려오게 되겠죠. 왼팔이 가슴에 붙고 오른팔은 죽어있고 이러면 공 자체를 내려치기 힘들고 공간이 굉장히 좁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내려치는 동작으로 빠르게 아이언 정타를 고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두 번째로 많은 분들이 아이언 정타가 나지 않는 이유는요. 헤드가 지나가는 길, 우리가 헤드 패스라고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헤드 패스와 또 중요한 부분은 핸드 패스죠. 우리가 기찻길처럼 목표를 향해서 발정렬, 골반, 그리고 헤드, 핸드 패스까지 딱 정해놓고 좌우로 움직이게 되는데요. 골프를 칠 때 가장 중요한 이 패스라는 부분이 떨어질 때 배가 앞쪽으로 힘을 쓰다 보니까 붙으면서 우리가 손 자체가 갈 길을 잃어버리는 이 배치기 때문에 아이언 정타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고 생크가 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핸드 패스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이 아이언샷, 그리고 모든 샷들이 등각을 이루고 있는 이 posture가 무너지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앞쪽으로 많이 붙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게 왜 앞쪽으로 쏟아지게 될까를 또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게 될 것 같아요.
네, 이 배치기라고 불리는 얼리 익스텐션은 굉장히 아주 사소한 부분에서 초래가 됩니다. 어드레스 때 체중이 뒤쪽에 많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원래는 체중은 앞쪽, 제가 생각할 때는 한 6대4 정도거든요. 신발끈 묶은 요 발등이 가장 높은 위치에 체중이 오셔야 되는데 보통 얼리 익스텐션을 하시는 분들은 엉덩이를 뒤로 쭉 빼시고 체중이 뒤쪽에 굉장히 많이 있게 되고요. 중심을 잡아야 되겠다 생각하시니까 무릎이 고정이 되고 있어요. 무게가 위에서 아래로 움직이는 골프는 전체적으로 체중이 앞쪽에 있어주고 무릎에서 편안하게 느껴질 수 있어야 되는데 어드레스를 잡아줄 때 체중이 뒤쪽에 오시게 되면서 체중이 앞뒤로 움직이는 결과를 또 초래하시게 됩니다. 어드레스 때 뒤쪽에 체중이 있으면서 백스윙으로 올라가는 건 공간이 좋고 너무 좋지만 뒤쪽에 있었기 때문에 공을 또 치려고 덤비게 되면서 앞쪽으로 나오고 앞쪽으로 나오면서 브레이크가 걸리니까 배를 같이 나가게 되면서 넘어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시게 되는 건데요. 이 부분은 클럽을 가지고 간단하게 고치실 수가 있습니다. 클럽을 하나 바닥에 두고 뒤꿈치에 위치를 하시게 두고요. 그렇게 하시다 보면 체중이 뒤쪽에 있으면 안 되는구나 느끼게 돼요. 앞쪽에 6 정도 있을 수 있게 하시고 뒤쪽에 4 정도가 있을 수 있으시면 너무너무 좋고요. 이 상태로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백스윙 올라가실 때 너무 풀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L2L 정도로 좀 간단하게 4분의 3 정도만 올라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길게 굳이 잡지 않으시고 짧게 잡고 컨택을 위주로 연습을 하셔도 괜찮으십니다. 체중이 어쨌든 앞쪽에 있지 못하는 게 이제 생크의 원인이기 때문에 앞뒤로 움직이는 동작들은 아이언 정타에 정말 좋지가 않겠죠. 우리가 체중을 앞쪽에 몰아둔 것만 해도 손이 앞쪽으로 편안하게 나와 있을 수 있게 되고요. 뒤쪽에 체중이 있게 되면 아무래도 무릎하고 굉장히 가까이 붙겠죠. 가까이 붙기 때문에 얘는 원래 붙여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갔다가 들어올 때 골반이 앞쪽에 나오게 되면서 많이 붙는 동작이 생기기 때문에 체중을 앞쪽에 몰아두는 동작을 해두고 클럽을 두고 그립을 편하게 잡으시고 반만 들어서 스윙을 좀 해주시게 되면 아무래도 체중을 조금 앞쪽에 두는 거를 빨리 고치실 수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뭔가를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발생을 한 거라 앞쪽에 체중을 두는 연습을 꼭 해보시기를 바라고요. 아무래도 계단을 오르거나 어디를 갈 때도 앞꿈치로 조금 딛는 연습을 하시는 것도 좋겠죠. 백스윙 때 왼팔을 피는 동작하고 공을 보게 되는 동작에 집중하다 보면 백스윙 아크가 굉장히 작게 나오시게 되고 왼팔이 가슴에 붙는데요. 그런 스윙은 아무래도 이런 스윙을 가지고 있으시겠죠. 백스윙 때 왼팔을 가슴에 붙이고 치게 되는 스윙인데, 이렇게 되면 공도 우측으로 많이 가시고 그리고 거리도 굉장히 짧으시게 되겠죠. 헤드도 방금처럼 치게 되면 안쪽에 많이 맞으시는 거를 경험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오늘 해본 공을 아래로 내려치는 거, 그리고 클럽을 아래로 내려치는 동작을 하게 되면 백스윙의 크기는 굉장히 커지실 수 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간단한 드릴로 아이언 정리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 올라갔다가 배가 앞쪽으로 쏟아지게 되면 손이 가까이 붙는 동작이 나오게 되시는 건데, 올라갔다가 배가 앞으로 쏟아지는 동작들은 반대로 헤드의 앞쪽에 맞게 되는 결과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거의 생크와 가까운 정도이고, 그리고 오비가 좀 쉽게 나올 수 있는 구질인 것 같아요. 우리가 클럽을 바닥에 두고 체중을 앞쪽으로 옮기는 연습을 많이 하셨다면 그대로 반스윙 하시는 걸 제가 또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반스윙 하시는 정도를 가지고 체중은 앞쪽, 그렇게 되면 이렇게 컨택이 더 좋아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아이언 정타 관련해서 드릴도 배워보고 그리고 원인도 알아봤는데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표현하시는 이 많은 원인들이 있지만 거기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포인트를 설명드려봤고요. 오늘 사용한 클럽은 포틴의 TB5 아이언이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클럽 대여도 하니까 한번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이언 정타도 높이시면서 80대 그리고 90대로 가실 수 있는 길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팀포틴의 문가빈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